슬라이스가 나는 수만 가지 이유 중에 기본 중에 기본, 클럽페이스 컨트롤로 슬라이스 교정하는 방법. 지나치게 클럽을 끌고 내려오면서 혹은 티 위에 있는 공을 들어 올리려고 하다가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클럽 페이스를 빨리 닫아줘야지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죠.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난다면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. 오른손바닥으로 누르듯이 스윙. 손날로 임팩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오른손바닥으로 누르듯이 스윙을 하면 클럽 페이스를 빨리 닫아주면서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더, 클럽 토우 쪽에 셋업하세요. 기어 이펙트로 인해 toe 쪽에 맞으면 슬라이스 교정하는 훅스핀이 생기게 됩니다.